칭찬의 박수와 함성이 있다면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더 큰 자신감을 가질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인공들 모시겠습니다. 위즈 친구들 박수로 맞이합니다. 자, 위즈 잘했다 소리 질러!
모르겠다.
자, 우리 친구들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위즈 친구들.
아, 저기 있네. 가운데.
아, 안 들려요.
가운데 사이로 두 번째 줄에.
위즈 친구들. 큰 소리로, 큰 소리. 아저씨 따라서 하세요. 엄마, 아빠 시작.
가운데 쪽에. 지금 옆에 보고 있는.
자리에 앉으세요. 시작. 네, 자리에 앉으랍니다. 네, 좋습니다. 자, 친구들이 준비한 어른들은 몰라요. 합창 큰 소리를 잘할 수 있겠어요? 고맙습니다. 함께 청해 듣겠습니다. 준비. 자, 우리 1절은 사진 찍으신 분들 찍으세요. 2절은 박수 치면 되니까.
우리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른들은 몰라요. 우리가 무엇을 갖고 싶어 하는지 어른들은 몰라요. 장난감만 사주면 그만인가요? 예쁜 옷만 입혀주면 그만인가요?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마음이 아파서 그러는 건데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알약이랑 물약이 소용있나요? 언제나 혼자이고 외로운 우리들을 따뜻하게 감싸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자, 이제 다 같이 박수 한번 쳐볼까요? 하나, 둘. 한번 외쳐주세요. 누구야? 사랑한다.
장난감만 사주면
아, 목소리 좋은데요? 큰 소리로.
그만인가요? 예쁜 옷만 입혀주면
하나, 둘, 셋, 넷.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마음이 아파서 그러는 건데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알약이랑 물약이 소용있나요? 언제나 혼자이고 외로운 우리들을 따뜻하게 감싸주세요. 사랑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이제 다음 친구들이 준비한 위니송 함께 청해보겠습니다. 준비. 우리 어머님도 함께 해주세요. 네. 아, 잘하시네요.
빗자루 한 손에 들고 소망의 지팡이 흔들 때마다 우리의 꿈은 현실이 되네. 함성 놀이로 창의력이 자라요. 사랑해요 위니 우리의 친구 위니 우리와 함께 나아가자. 과제도 게임도 수학도 요리도 위니와 함께. 쓱쓱 보글보글 싹싹 즐겁고 신나게 공부하는 친구들 쓱쓱 보글보글 싹싹 창의력이 자라나요. 헤이 위니 앞으로 나가자. 헤이 위니 우리가 주인공이다. Let's go Winnie, let's go Winnie, together we
잘 못 들었어요. 한 번 더 큰 소리로 시작! 부모님들 한 번 더 누구야 사랑한다! 오늘 우리 아이들 잘했습니까? 잠깐만 딱 집중해 주시고 제일 잘한 친구 이름 부르면서 누구야 잘했다 한 번 더 시작! 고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도 부산에서 왔어요. 저는 진주 위즈 부모님들도 제가 한 2, 3년 전에도 이렇게 뵙고 체육대회 뵙고 했던 것 같은데 우리 뒤에 서 계신 선생님들 보세요. 박수 한번 주셔야 돼요. 네. 우리 왜 진주 위즈 친구들이 잘하고 위즈가 잘 되냐면 우리 이사장님도 물론 대단한 분이시고 그리고 또 행사 전에도 보면 원장님과 선생님들의 화합이 정말 좋습니다. 사랑이 넘치는 단체라는 거죠. 그런 단체에서 사명 가지고 아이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면은 이런 효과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 2019년도 우리 아이들 잘 부탁드린다고 선생님들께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월 속에
어느 반 선생님이 제일 이쁜 것 같습니까?
다시 생각 감아요.
네, 어느 반요? 네, 그리고 수고하셨던 우리 원장님께도 박수 한 번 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뒤에서 수고하신 이사장님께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내 모습
자, 이상으로 위즈 드림 콘서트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우리 4세, 5세, 6세, 7세는 들어갔다가 나올 겁니다. 3세 부모님들만 일어나셔서 아이들 바로 맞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세 부모님 앞으로 나와주시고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 태도 붉게 타는데.
이제 나머지 친구들은 대기실로 지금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무대는 올라오실 필요는 없고요. 네, 어머님들 밑에서. 네, 아이들 옷을 입고.